제가 말지 일 호 기자고요.
네.
어.
말지 삼 호 기자가 정봉주예요.
어?
아!
진짜요? 어.
아, 그렇게 또
봉도사.
잡스러운 연애.
연애. 그 많은 분들이 최민희 의원 이야기를 꺼내면 좀 나이 좀 있으신 작가님들, 방송가의 작가님들이나 다 그 얘기해요. 자기, 자기가 말지 보면서 대학생활 보냈는데 이 얘기를 먼저 꺼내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잘 몰라요, 사실. 제 세대는 또 아니어서.
아, 네.
그래서 이 전설로만 전해지는 이 말지거든요, 사실.
아.
그래서 이 이야기를 꼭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이 어떻게 참여하시게 되고 어떻게 만든 건지.
음, 음. 우선 말지는 칠십오 년에 긴급조치 구 호, 박정희가.
음. 네. 네.
긴급조치 구 호는 박정희 욕하면 무조건 감옥 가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음.
그, 그 긴급조치 사 호는 뭐냐면 유신헌법을 욕하면 감옥 가는 거야.
음. 어.
음. <laughs> 진짜 웃기죠.
말도 안 되는 건.
예, 그리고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대통령 뽑는 게 유신헌법이다.
음.
그래서 총통제를 꿈꾼 거예요. 근데 긴급조치 구 호 시대에 그래도 대학생들이 이건 있을 수 없다 그래갖고 시위를 많이 했어요.
어. 네.
그런데 그게 그때는 언론사의 중앙정보부 직원들이 다 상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뭐 그 보도를 할 수가 없죠.
어.
그러니까 젊은 기자들이 대학생들의 시위라도 보도하자.
그쵸. 어. 어.
이렇게 해서 어, 언론 자유수호투쟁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동아일보에서 백삼십칠 명이 잘려.
네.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기자들이 백삼십칠 명이
음.
말이 안 되지.
무더기 해고되고 조선일보에서 서른여덟 명이 잘려요.
음. 음.
그 당시에 기자는 우리 사회의 최고 엘리트예요.
엘리트들이지.
네.
그분들을 재야운동으로 몰아낸 거야, 박정희가.
어.
어.
실수한 거지. 그런 엘리트들은
사실은 음.
그치.
제도권 안에 넣어놨어야 되는데.
그렇지, 회유해야 되는데 박정희가 그때는 너무 다급했던 거지.
응.
그래서
어.
좀 좋아.
이분들이 해직 교수, 또
야. 어.
예.
교수들도 쫓아냈어.
야, 최고네.
어쩜 좋아.
야, 라인업이 뭐.
양성했어, 양성했어.
어.
그러니까 거기에 이영희 교수님이 있는 거잖아.
아.
그래서 이영희라는 존재가 없었으면 우리는 없죠. 저도 없고
응.
음.
없어.
네네.
그분의 그 논리 때문에 우리가 전부 뺑 돌아서 사실을 알게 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이 어, 천구백팔십삼 년에 그 아까 민주화 조치 났다 그랬잖아요.
음.
화해 조치. 그때 어, 민언협을 만들어요.
네.
네.
천구백팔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에 민언협.
음.
아, 십사일에. 그런데 해직 기자들은 그때 제일 막내가 서른아홉 살이야.
어.
그러니까 말지 만드는 게 이분들은 소원이야. 한겨레 신문 나중에 만드셨거든요.
네.
근데 젊은 기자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학생운동권 출신의 글을 좋아하는 젊은 사람을 뽑았죠.
네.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작가가 꿈이었어요.
어. 어.
기자가.
네. 말.
시작이 좀 그래서.
말지 일 호 기자예요, 제가.
응. 일 호 제일 처음에 들어가신 거예요?
음.
네, 일 호 기자.
아.
<laughs>
<laughs> 지금까지도 그게 되게 자긍심이시죠?
그럼요. 왜, 왜 자긍심이냐면 해직 선배들하고 일을 하면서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한 거잖아.
음.
네.
근데 해직 선배들은 정말 우아한 분들이세요.
네.
네.
우아하고 논리적이고 지적이고
음.
어.
판단력이 뛰어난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분들로부터 사회생활을 시작했으니까 나는 세상이 다 그런 줄 알았죠.
아.
음.
제가 말지 일 호 기자고요.
네.
어.
어, 말지 이 호 기자가 우리 남편이고요.
어.
네.
말지 삼 호 기자가 정봉주예요.
어?
아!
진짜요? 어.
아, 그렇게 또 봉주 형이 말지에서 했다는 걸 알았는데 삼 호 기자인 거는 전 처음 알았어요, 지금.
봉도사 삼 호 기자예요. 그래서 사실은 사람들이 표면적으로는 제가 삼 호하고 연애를 하는 줄 알았는데 이 호하고 결혼한 거예요.
응. 아, 진짜? 아, 봉주 형이랑 연애를 하는 줄 아셨어요?
어.
주변 사람들은?
그러니까 봉도사가 그렇게 생각했대요.
어.
제가 자기 좋아하는 줄 알고.
<laughs> 그 형은 그럴 것 같아.
음, 왜냐하면 우리가
어. 어.
왠지 매칭이 되네요.
음.
이제 원고를 넘기고 그 사식이라는 걸 쳐서 그때는 했는데 사식이 나오기 전까지 시간이 한 여섯 시간 이렇게 비어요.
어. 음.
그래갖고 할 일이 없어서 영화를 보러 갔어요.
어.
근데 그때 본 게 뽕인가 그래요.
자!
<laughs> 이미숙 나왔는데
예.
어.
뽕인가 산딸기인가 그 두 개를 같이 하는데
아, 아무튼 에로 영화.
뽕이나 산딸기나.
아무튼 에로 영화.
<laughs>
음, 음.
어.
애마 부인이었나? 뭐 어쨌든 그거를 보러 갔어요.
어. 어.
그런데 사실 저는 그게 별로 재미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게 화끈하게 하지도 않아.
어, 그지.
옛날이잖아.
음.
그래갖고 졸았어요.
어.
그, 그 영화관에서.
어.
예.
근데 봉도산 열심히 봤나 봐.
어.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영화를 같이 봤으니까 우리가 사귀는 거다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기도
각자?
아.
해요.
음.
어, 아, 그럴 수 있지.
아.
그때 지금이랑 또 다르니까 같이 남녀가 영화를 보면 이건 사, 데이트지.
그때는.
데이트면 사귀는 거지. 뭐 이런 생각에 할 수도 있지.
어, 근데 저는 그때 에이, 이 호도 삼 호도 아닌 진짜 애인이 있었기 때문에.
아 있던 시절이에요?
아, 진짜요? 따로 따로 있었는데 그럼 아, 그럼 이 호를 지금의 남편분인 이 호분과의 갑자기 불꽃이 튀긴 계기는
네. 그건 시간이 남아서 그런 거라니까. 불꽃이 튄 적이 없어요.
스며들었군요.
네. 음, 그렇게 해서 뭐 어떻게 좋아.
그, 아, 지능적인 어떻게 해야 지능적으로 볼 수 있, 할 수 있는지 그걸 좀 알려주셔야죠. 넘어간.
남편에 대해서만
그때
어.
구체적이지 않아요.
<laughs> 다른 건 막 실명 나오고 난리 나는데.
<laughs> 예. 그쵸. 예.
그게 내가 볼 때는
어.
싫어하세요, 그러면.
고문보다 기억하기 싫은.
<laughs> 맞아, 고문 얘기도 구체적으로 나왔는데.
그러니까.
어.
어.
그래서 말지 기자 활동을 얼마나 하셨죠?
어, 만 사 년 했죠.
만 사 년.
어.
그때도 쉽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 기간 동안도.
아, 물론, 물론. 말지 한 번 낼 때마다 사무국장이 구류를 살고요. 그,
나올 때마다?
아 진짜 어떻게 살아.
네, 네. 그래서 송건호, 송건호 회장님이랑 성유보, 음, 국장님은 뭐 그냥 일 년에 우리가 한 다섯 번, 네 번 내면 네다섯 번은 그냥 구류 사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게 우리가 그때 사무국장은 다른 게 아니라 구류 담당 상무다. 그래서.
<laughs> 구류, 그, 그 일만 하시네요.
아.
구류만 들어갔다
어.
술상무 마냥.
들어.
그런데
<laughs>
<laughs> 어.
엄청 이제 훌륭한 분들이셨죠.
구류상무. 네.
그러니까 누군가는 해줘야 될 역할이고 분명히.
네, 그리고 어, 그리고 우리가 일 호를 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일 호는 그냥 찍어줘.
음.
예.
그럼 이 호를 내잖아. 그럼 그 이 호는 경찰에 찔려서 뺏겨 우리가.
예.
아.
그게 인쇄소가 살아남는 법.
그렇죠, 그렇죠.
아.
이렇게 응.
음, 음. 그래갖고 우리 저 이기 사무국장 하는 지금 돌아가신 김태용 선배랑 동대문 네거리에서 말지 <laughs> 싣고 가다가 갑자기 경찰차가 에워싸
어. 어.
어.
우리를.
응.
어?
동선을 파악하고 있었구나.
어, 그러니까 잃는 거지.
어.
출판, 저 인쇄소에서.
어.
그래갖고 내리래요 저한테.
그 형사들이 둘러싸고.
어. 또, 또 그 순간이 다가오나 하셨겠네.
어, 그렇죠. 그런데 그때는 그래도 말지니까 덜 무섭죠.
어.
학, 학생 때보단 덜 무서워.
언론사니까. 어.
그래갖고 이제 저하고 영업부장이 잡혀갔어.
어.
노량진 경찰서로. 왜 노량진일까? 우리는 을지로에서 했는데. 을지로 경찰서로 하면 인쇄소가 걸리니까 노량진서에다가 신고를.
아.
그러니까 나름 다 살, 다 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기 관할이 아닌데다가 어, 자기는 안 잡혀가게.
음.
그래갖고 난 그때 기억, 지금도 웃기는 게 들어가니까 또 김태용 국장 어디 있냐고 불래.
음.
어? 근데 내가 스물다섯이었거든요, 그때.
예.
어, 또 따귀를 때리네?
어.
음.
어, 그 그땐 진짜 화가 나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땐 어른이니까 왜 때리세요?
그쵸. 예. 어.
그랬더니 인연이 그런다면서 또 때리네?
어.
그래갖고 열이 뻗쳐가지고 이제 그때는 옛날처럼 순진하질 않은 거지, 나도.
음.
내가 뭐 이미 한번 감옥에도 갔다 왔고. 그 가보니까 뭐 좀 맞고 뭐 그러고 나면 또 버티니까
응.
어.
네가 말지 갖고 어디까지 가냐. 이거 국가보안법도 아닌데.
어.
예예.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막 싸우는데 <laughs> 갑자기 뒤에서 일망타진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어.
어.
그러더니 김태형 국장이 수갑차 갖고 들어오는 거야.
어. <laughs>
들어왔어.
그래서 제가 일망타진이요?
어.
그랬어.
어.
우리가 간첩입니까? 일망타진하게. 그랬더니 너 간첩이야. 적색분자야. 더 나빠. 막 이러는 거야.
어.
근데 그때는 뭐 그래봤자 안 무서워. 때려도 안 무섭고 내가 한 대 때릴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laughs> 이제 깡이 세져가지고 이제.
어, 그럼요. 일, 그래갖고 일망타진 다 한 게 네 명이야. <laughs>
<laughs> 일망이 네 명이었네.
예, 그래갖고 우리는 이제 쫄다구니까 한 이제 좀 한 이틀인가 있다 풀려나고.
응. 응.
그다음에 이 김태용 선배는 또 구류 사, 구류 살았죠. 이 주.
응.
어.
그게 그냥 일상이었어요. 더 무서운 건 보도지침 폭로하고.
응.
음.
우리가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에 말지 특집호 보도지침.
음.
그 보도지침 그때는 문화공보부 홍보조정실에서 매일매일 예를 들면 권인숙 사건이 터졌어.
그러니까 예, 언론 통제를 위한 지침이 내려오는 거죠.
그러면 그렇죠. 성고문이라고 쓰지 말고 성추행이라고만 쓸 것. 이렇게. 그럼 그거 언론사들이 충실히 따라요.
어. 어, 따라고.
따라오고. 어.
그거를 김주원 선배가 빼돌려가지고 어, 저희 어,
음, 폭로를 한 거죠.
예.
김주원 한국일보 기자가
음.
음.
빼돌려가지고 그거를 우리가 말지가 특집호로 예를 들면 보도지침은 이런데 언론 보도는 이랬다.
이랬다.
음.
그런 책을 낸 거예요.
음.
음.
그 말지 특집호 내고 나서 어른들은 다 튀고.
음. 어.
근데 저는 총무였으니까 그 말지 사무실에 있, 있는데 갑자기 안기부 직원들이 진짜 이따만한 사람들이 열 명인가 덮친 거야.
어. 어. 그럼 어떻게 혼자 계셨는데?
어. 그런데 그때
근데 또 이게 경찰에 잡혀가는 거랑 안기부에 잡혀가는 거랑 또 다르잖아.
어, 다르죠. 그런데 이제 어떡하겠어. 우리가 말지 특집호를 냈는데 이건 정권의 존립을 흔드는 거니까.
어. 어.
예.
근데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나는 저 결정에 관여하지도 않았는데 왜 나한테 화를 내지?
<laughs>
예.
그래갖고 어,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어.
저는 그냥 한 일이 없어요.
어.
그 과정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다 뒤지고 그리고 저한테 뭐뭐뭐를 어떻게 하라 이렇게 하고 가더라고요.
어.
열 명쯤이.
어.
저를 잡아가 봐야 별 의미가 없지. 근데 좀 있으니까 손건호 회장님이 나오셨어요.
어. 어.
걱정돼서. 근데 나가시다가 <laughs> 잡혀가셨어.
<laughs> 그냥 누군가 오면 다 잡혀가는구나 그냥.
그 이게 엄청나게 큰 사건이었어요.
어.
그래서 전두환 정권을 무너뜨린 하나의 축이 보도지침이에요.
유명하죠, 유명하죠. 음.
음, 그래갖고 이게 전, 음, 전 세계적으로 망신을 당했어요.
대중에게 알렸으니까.
그래갖고 다 국가보안법으로 넣었다니까 우리 선배들을.
음. 음.
근데 그때도 핵심 역할을 한 박우정 선배는 끝까지 안 잡히더라고.
아.
홍수원, 박우정 두 분이 내용을 다 했어요.
예. 예.
끝까지 안 잡혔어요. 그러니까 이게 운명이 있어.
그러니까.
뭔가.
예. <laughs> 뭐 아까 뭐라고 하셨지? 관제 구설.
관제 구설.
어, 관제 구설.
관제구설 그게 없었어.
이게 있나 봐. 그러니까 또 이제 사주 공부하는 거야. <laughs> 왜, 왜 도대체 저 사람 안 잡혀갈까?
그런데 그런데 해직 선배들은 제가 이 얘기를 한번 했더니 저보고 비과학적이며 비논리적이라고 혼내셨어요.
음. <laughs> 아.
그런 분들이세요. 어.
아, 어, 아, 아, 어, 아, 아, 어, 아, 존, 아, 어, 아, 어, 아, 어, 아, 어, 아, 어, 아.
어. 어. 하네요. 뭐. 어. 어. 존니의 말하고 어. 김이 잘한 어. 말하고 어. 마음. 어. 하네요.